보고 싶긴 하다. 되게 <laughs> 저희도 아직 확인을 못했거든요. 그래서 한번 나중에 풀어주시면은 저희도 재밌게 볼 것 같아요.
아, 그랬군요.
그죠?
네, 아, 근데 진짜 너무너무 재밌었고요. 쉴 틈이 없이 달려온 것 같습니다.
<laughs> 괜찮으세요, 영빈 씨?
어, 네, 지금 너무 괜찮아요. 인성 씨 괜찮아요?
<laughs> 저 너무 괜찮았어요. 저희 의상 어때요, 여러분? 그 브이씨알에서 입었던 의상인데. 약간 처음에는 이 의상을 입었을 때 약간 좀 약간 와인 한 잔 날라야 될 것 같았는데 <laughs> 그래도 실제로 보니까 괜찮죠? 감사합니다.
아니 형, 그 브이씨알에서 이름이 뭐였죠? 린 린다만?
<laughs> 린다마는 그 크로우즈 제로
앙투아만 이십구 세.
아,
죄송합니다.
거기고요.
며칠 전에 봤어.
그 앙투아만 그 앙투아만 이십구 세.
앙투아만 이십구 세.
앙투아만이지?
앙투아만 이십구 세.
앙리 앙투아만 이십구 세?
아, 테리 앙투아만.
아,
<laughs> 뭐지?
내 이름도 한번 물어봐 주면 안 돼?
너 이름 뭐였지?
난 에산드 벌커 백구죠.
뭐라고 뭐라고? 에사드 벌터 뭐? 근데 그, 그 사이 단어가 지금 굉장히 부정확한데 정확히 발음 혹시 해줄 수 있어요? 에산 그 다음에
그 프랑스 느낌으로 말을 하자면 에산드 벌커 벤즈.
프랑스요?
아, 어, 프랑스 느낌이 이런 거군요.
근데 역시 혹시나 불어를 하실 수 있는 분이 계시면 약간 조금,
진짜 그러실 수도
어,
네,
있잖아.
있으세요?
그러니까요. 하실 수 있는 분.
없어.
아, 뭐 어딘가에 뭐 계실 수도 있죠, 뭐.
아, 못, 못, 못 하신대요.
근데 <laughs>
그래서 저도 한국말 잘 못합니다. 네, 아, 배우고 있습니다, 저도 아직.
그래. 아, 이게 느낌으로 소통하는 거예요, 그죠?
네.
그쵸?
근데 오늘 진짜 뭔가 새로운 모습을 많이 보여드리는 것 같은데 아까 저희의 뮤즈인 판타지들 앞에서 무대하니까 저희가 조금 더 빛을 낼 수 있는 것 같은데요.
네.
진짜 멤버들 한 명 한 명이 다 빛나는 무대였던 것 같아요. 그죠?
영빈 씨 머리도 빛나고 있어요, 지금.
아, 맞아요. 오늘 뭐 스프레이를 뿌리신 거예요? 그 어디 보고 말씀하세요?
아, 난 브이씨알 보고.
<laughs> 아, 네. 그, 헤어, 그 실장님께서 뿌려주셨어요.
아,
원장님, 원장님.
빛나라고.
원장님, 원장님.
아, 원장님이시죠, 이제?
아, 회장님, 회장님.
직급이에요.
차장님.
아, 원장님, 원장님.
원장님.
아, 집게 사장님이실걸요?
네. 각계 사장님?
집게 사장.
이게 에스에프나인의 정체성이지 않나 싶어요.
아. 네.
근데 나 말 나온 김에
아니, 입 짧은 햇님 뭐 이런 거는 안 되나요?
예?
다른 똑같은 님이면 그냥 님.
아, 지금 드립 좀 자극적인.
아니, 근데 이게 열 번을 웃어주고 생각한 거예요.
<laughs> 어, 그러면은 말 나온 김에 우리 찬희 씨가 솔로 무대 토크 좀 리드 좀 한번 해주세요. 솔로 무대 많았잖아요, 되게.
아, 그럴까요? 아, 근데 진짜 하나하나가 다 빛나는 무대들이었어요.
아, 그거 제가 읽었어요.
리드를 해달라고요.
아, 이거 제가 읽었으니까 리드를 해주시면 돼요.
아, 대본 읽는 거 하지 말고.
그 다음.
일단 첫 번째 무대가 누구였죠? 바로바로 영빈 씨였죠. 영빈 씨 어땠어요?
넥스트 영빈 멘트가 있어서 저인 거로.
아, 아니야, 아니야. 기억하고 있어요.
아, 그 보, 보시면 안 돼요. 네, 거기 프롬프트 보시면 안 돼요.
네. 영빈 씨
<laughs> 네,
네네.
어땠어요?
네, 민망합니다.
그래서 뭔가 저는 오늘이 이 회차인데 좀 뭔가 좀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 긴장도 좀 안 되고 그냥 여러분들이랑 좀 이렇게 보면서 소통하고 싶었던 무대였던 것 같습니다.
네, 저는 솔직하게 판타지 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은 게 어제 일 회차 공연을 하고 영빈이 형이 숙소 들어가서 사실은 너무 아쉬웠다 하더라고요.
아, 어, 잘했는데.
근데 저는 그 말 듣고 무대를 봤어요.
네.
근데 너무 잘했어요.
아, 진짜요? 아, 고마워요.
그리고 노래도 솔직히 거짓 조금 보태서 일주일에 세 번씩은 들을 것 같아요.
어.
오.
어, 아, 진짜요? 어, 그럼 진짜 극찬이네요.
근데 그 거짓이 얼마나 보탠 거예요?
거짓이 세 번인 거 아니에요?
구십 퍼센트요? 구십 퍼센트 보태서 일주일에 세 번 정도.
아, 네.
고맙습니다. 그 다음은 네, 또 우리 로운 씨 그날들.
네. 저도 어제 어제 저희가 첫 공연 했잖아요. 근데 어제는 되게 잘 부르려고 했었는데 긴장돼가지고 근데 오늘은 조금 더 집중했던 것 같아요.
오늘 판타지 여러분들 어떠셨어요?
되게 그 로운이 음색에 굉장히 잘 어울리는 선곡이 아니었나라는 생각을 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아, 다음 우리 네, 태양 씨.
태양 씨, 태양 씨.
아,
저는 깜짝 놀랐어요.
와.
저는 리허설을 못 했었잖아요.
태양 씨 진짜 의상이
네네.
이제 연습실에서.
네네.
근데 이거 몰랐, 전 못 봤어요.
아, 그래요?
네, 몰랐어요, 저는. 몰랐는데, 어휴, 왕의 남자 어제 얘기했잖아요.
네.
저 솔직히 보- 들으면서 아, 무슨 얘기하는 거지? 그냥 웃어야겠다 하고 이렇게 웃었단 말이에요. <laughs> 원래는, 원래는 다 같이 이게 시간이 좀 여유가 있으면은 다 같이 리허설하고 각자 개인 무대도 보고 하는데 저는 참여를 못했는데 어제 예, 예, 그쵸, 그쵸.
단체 위주로 하다 보니까. 네.
근데 무대 봤는데 어우 멋있더라고요.
아유, 감사합니다.
네.
아니, 근데 오늘 조금 뭐 밥 많이 안 먹었는데 무거웠나 봐요. 제가 뭐 원래 더 많이 날랐어야 됐는데.
음.
아니, 밥을 안 먹었는데 왜 못 날랐는지 모르겠어요.
몰랐는데 진짜 몰랐는데 이게 계단이더만요.
네. 맞아요.
아, 이거?
네, 몰랐어요. 저는 걸어다니면서 이게 뭘까 했는데 계단이더만요.
와, 이게 옵티머스 프라임이구나.
저거.
우와. 계단이에요, 이거?
어, 계단 올라가.
이거 한번 한번 쓰면 안 돼요?
이거를 이거를 태양이가 이용한 거야?
계단 한번 올려봐 주시면 안 돼요?
저도 지금 저도 그날들 여기서 부르고 싶어요.
아, 이거 이거 올라가려면 여기 또 있어야 돼요.
이거 근데 이거 일 회당 얼마예요?
아, 아 이거 계단 못 올라가나요?
아니죠?
아니, 죄송한데 뭐 회계사 하세요?
지금?
그러니까 아니 뭐 어!
오.
와!
와, 야 태양아, 태양아, 거기서 바짝 타기 해봐.
오.
거기서 바짝 타기 해봐, 바짝 타기.
여기서?
어.
나 아직 많이
오, 되게 높이 올라간다.
오.
어.
야, 이거 이사할 때 쓰면 되겠다.
근데 일 층 일 층밖에 안 돼요.
오! 네, 잘 보여요.
이게 현실적이다.
여러분, 저기가 잘 보입니다.
인사 한번 하고 오세요.
이게 아니 이사할 때 되게 좋겠다.
저기 가서. 네.
이게 오 층 이상은 이사할 때 사다리차가 필요하거든요.
그치.
엘리베이터가 없으면 이사차가 필요한데요.
조심해요.
이게 더 올라갈 수가 있는 거예요?
오.
더 올라가지는 못해요.
아니 뭐 이거를 만들면 되겠지.
아.
아, 영빈이 형 때는 더 올라가요?
저는 끝까지 올려요.
와,
형 때는
아, 진짜?
진짜?
네.
무섭겠다.
끝까지?
팬분들이 영빈이 형 콧구멍 보고 있는 건가요?
사실 리허설 때
목 아프겠다.
아, 근데 뭐 굳이 콧구멍을 보려고 하진 않아요.
아, 그쵸, 그쵸. 근데 보이는 거죠?
네네네.
어, 보이는 거 어쩔 수 없어요.
아, 어쩔 수 없어요.
가수도 콧구멍 있어요, 여러분. 아이돌도 콧구멍 있고.
아니, 근데 이거
그래, 진짜 있는 맛이에요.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 제가 이제 뒤에서 보면서 조금 홀짝홀짝 거렸던 우리 찬희!
아.
아, 찬희 무대 있죠.
아, 제가 찬희 노래 듣느라 아니 준비를 못했어요.
다 있던데?
되게 열심히 하던데.
아, 준비를 못했어요.
아니, 오늘
저 되게 열심히 하던데.
멘트예요? 혹시 준비된 멘트예요?
오늘 뮤지컬 하고 온 거예요? 대사 톤이 있네.
아, 근데 너무 좋더라고요.
아, 근데 저는 이제 재윤이 형이 아까 말했던 대로 그 <laughs> 평소에 발라드만 하셨었잖아요, 재윤 씨.
네. 예, 예, 예. 이렇게.
저는 항상 댄스만 했었는데 오늘 서로 바뀌었습니다.
그쵸, 우리가 뭔가 체인지 된 것 같지 않아요? 이.
이
아니 뭐 짜어요.
감사합니다. 아, 그리고 저는 꼭 말하고 싶었던 무대가 있습니다. 주호 형의 무대인데, 아, 네, 저는 뒤에서 이렇게 들으면서도 굉장히 신나더라고요.
어, 신났죠.
근데 또 직접 만드신 거잖아요.
네, 맞아요. 어, 뭐 이제 다 같이 즐기자라는 취지에서 만든 건데, 뭐 제 무대도 너무 잘 즐겨주셔서 좋았지만, 비하인드 하나만 짧게 풀고 가자면 제가 원래는 찬희 씨 솔로곡을 만들어 놨었어요. 알죠?
아, 진짜?
네.
그래요?
만들어 놨었는데, 제가 막상 와서 들어보니까, 어, 부른 게 훨씬 나은 것 같아요.
찬이 왜 그거?
아, 네, 그만큼 저는 찬희 씨의 무대에 감명을 받으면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았다.
아니, 그게 아니라 주호 씨 소감이 어떠냐고. 주호 씨 무대 무대 주호 씨 무대.
아, 네, 저는 행복했어요. 여러분, 재밌었죠?
근데 같이 정말 주호 무대 같이 뛰놀고 싶은 무대였을 텐데 저희가 이제 여건상 지금 그럴 수가 없기 때문에 그래도 모든 솔로 무대가 멋졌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네. 좀 아쉽지만 여러분들이랑 이렇게 같이 또 오랜만에 보다 보니까 너무 행복해서 시간이 좀 많이 빨리 흐른 것 같아요. 벌써 마지막 곡을 들려드릴 차례가 됐는데 어, 마지막까지 끝까지 저희는 열심히 해서 오늘 오신 여러분들께 어, 멋있는 모습 보여드릴 테니까요. 끝까지 저희와 함께 즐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노래로 한번 넘어가 볼까요, 저희?
네, 다음 곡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